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로 자유부인을 하러 가기 전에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집안일을 시작했습니다. 저 대신 아이 셋을 봐줄 남편을 위해 맛있는 밥을 먹으라고 새로운 밥도 준비합니다. 된장국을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내가 만들어놨다는 걸 남편이 깜빡해서 결국 아무도 안 먹었지만 된장국을 만들었습니다. 집에 있는 파들을 다 재료 손질까지 해두었습니다.
아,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? 졸여서 성공을 해야 될 텐데. 아, 정체를 알 수 없다. 사고를 쳤어, 사고를. 아씨, 이거 어떡하냐?
뒷수습을 열심히 해줍니다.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아이 셋을 먹을 것을 준비합니다. 오늘은 여러 가지를 먹겠네요. 밀려있던 빨래를 갭니다.
굉장히 평화롭습니다. 하, 캥이 너무 웃겨.
나가기 전 본격적으로 아침을 먹습니다.
짜잔, 아침에 남편과 먹을 밀크티를 탔습니다.
두 시에 대림에 있는 홍중 샤브 뷔페에서 점심도 먹고 카페에 가서 아재 개그 퀴즈도 하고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동물농장에 나왔던 사당역 복권방 김야웅도 만났어요.
명란 마요네즈, 짠, 프로폴리스, 향수.
아이.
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나도 검은 색깔 많이 했어.
음.
제발 복권 당첨되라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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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눌러 주세요. 그렇지. 번호 조용히 해봐. 번호 사십오 번, 사십오 번. 우와, 삼십구 번. 잠깐만. 우와. 아, 뭐야? 뭐야?
만 개?